오케이. 우와. 닉스팝 핑크 파워를 보여줘. 안녕하세요. 피싱로그 99.9의 박기현입니다. 오늘은 섭씨 33도 폭염 경보가 내렸습니다. 하지만 저희 열정은 이 폭염 경보도 막지 못합니다. 오전에 했던 낚시와는 전혀 다른 오후 낚시를 하기 위해서 들렀는데요. 표층에서 반응하는 멋진 배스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는 바로 여름의 대표적인 기법 버징입니다. 버징 낚시를 하고 있는데, 사실 오늘 아침에도 이 버징을 했어요. 제가 버징 낚시를 해가지고 한 마리 한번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불사 가니까 완전 흙탕물에 물색도 너무 안 좋고 고기들의 반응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좀 다른 곳에 가서 물색이 조금 다르고, 그리고 특히 오후 더 더울 때 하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전에는 버징 하다가 이제 바꾸고 아예 다른 낚시를 했고, 오후에 다시 다른 곳으로 와서 지금 버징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아침에 낚시를 했던 곳보다는 물색이 조금 나아요. 그래도 거기는 완전 밀크커피, 자판기 밀크커피 색깔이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래도 조금 낫습니다. 예. 사용하고 있는 버징 채비는 이제 shad worm입니다. 5인치를 쓰고 있어요. 상황이 굉장히 좋으면 뭐 5인치고 4인치고 다 공격을 하지만 대부분 4인치가 입질은 훨씬 더 많이 받습니다. 우리가 수면 위에서 쭉 긁어올 때 우리 눈에는 뭐 5인치나 4인치나 다 비슷하게 보이기도 하겠지만, 배스는 그 어느 정도의 크기, 실루엣, 그리고 물에서 잠겨오는 그 무게, 그거를 감안하고, 아, 이게 정말 큰 루어인지 작은 루어인지를 대략 압니다. 예, 대략 느껴요. 그래서 아, 이거는 크구나, 그리고 뭐 몸에 찌꺼기 같은 거에 붙었구나, 그런 걸 대충 알아요. 그러면 공격을 대부분 하지 않습니다. 예. 근데 아, 요거는 내가 공격하기에 좀 만만한 사이즈겠다, 아, 그 정도 만만한 속도로 가는구나 하는 거는 공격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작으면 작을수록 입질 빈도는 높습니다. 하지만 조금 저는 5인치 조금 크게 했어요. 그 크게 한 이유는 큰 거 잡으려고는 <laughs> 그 당연한 거고, 예. 일단은 반응이 없더라도 그 덩치, 루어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덩치, 그리고 물누름 이런 것들을 조금 극대화시켜서 한 뭐 30cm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건드릴 수가 없게끔, 예. 입질해도 무조건 큰 개체만, 예, 할 수 있게끔 하려고 일부러 조금 크게 했습니다. 예. 아, 입질 진짜 세게 들어왔네요. 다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예, 근데 2차로 치면 진짜 활성도가 좋은 건데 대부분 2차로 안 쳐. 확실히 고기가 지금 엉뚱한 데를 치네, 계속. 이게 지금 밀생한 마른 밭에서의 그 단점입니다. 이게 너무 밀생을 하다 보니까 뭐가 지나가긴 지나가는데, 이번에도 못 먹었네. 이 밀생한 마른 밭이 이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빽빽하게 있다 보니 사람이 이제 가까이 오는 것을 잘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어프로치에서는 상당히 장점이 있는데 고기가 엉뚱한 데를 때린다는 거.
너무 밀생해 있다 보니 어디를 어떻게 지나간지를 정확하게 몰라서 헛방이 많다는 거죠. 이런 건 이제 저렇게 빽빽한 매트 말고 듬성듬성 물 위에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곳을 치면 그런 곳은 이제 입걸림이 되는데, 그렇지 않은 곳은 사람 애간장만 타게 하고 <laughs> 엉뚱한 데 벅벅 친다는 거죠. 퍽! 어? 허전? <laughs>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고기가 퍽 치면서 정확하게 물고 끌고 딱 들어가면 그때 딱 채면 되는데, 이게 밀생한 마른 밭에서의 장단점. 입질은 잘 들어오나 엉뚱한 데를 치는 곳이 많다. 빠졌다. 아, 빠졌어요, 빠졌어. 입질이 들어왔고, 아, 빠졌어요, 빠졌어요. 입질이 들어왔고 쿡 빨고 들어갔는데 제대로 안 박혔습니다. 아, 그래도 간간히 들어오는데 활성도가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올라와서 때리긴 하는데 너무 엉뚱한 데를 쳐. 자, 지금 오후 5시가 넘어가고 이제 저수지 한 반바퀴 쭉 한번 돌아봤는데 보니까 입질이 들어오는 곳과 안 들어오는 곳이 명확하네요. 들어오는 곳은 일단 물 색깔이 수초가 많아서 물색이 좋은 곳이 입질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마름이 잘 발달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부유물이 너무 많거나 흙탕물이 너무 심하거나 한 곳은 입질이 거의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나마 물 색깔이 좋은 곳에서 한번 저녁까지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가만히 있거라, 가만히. 그렇지. 아, 버징으로 드디어 잡아냈습니다. 야, 고기 정말 깨끗하네요. 건강하고. 야, 긁고 오면서 딱히 반응이 없어서 요 엣지 라인에서 살짝 스테이를 줬는데 푹 하고 물고 들어간, 야, 멋진 배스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이야. 자, 버징으로 잡아낸 멋진 배스입니다. 야, 이 수초 속에 있어 가지고 색깔도 진짜 허여멀건한 그런 배스하고는 차원이 다른 멋진 배스네요. 이 배스를 잡아낸 로드 핑크, 예, <laughs> 핑크입니다. 아, 제가 예전부터 버징, frogging에 주로 자주 쓰던 게 바로 닉스팝 헤비였죠. 닉스팝 헤비가 이번에 예쁘게 단장을 해서 나왔습니다. 핑크. 그러나 닉스팝 헤비의 파워, 끈기 어디 안 갑니다. 생긴 것만 핑크일 뿐 마름속에서 멋진 빅배스를 끌어낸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로드입니다. 이 버징이란 기법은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화끈한 낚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정말로 많은 마니아들이 있고 인기도 정말 높은 그러한 기법이죠. 예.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버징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나마 잡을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게, 첫 번째는 웜을 사용할 때는 조금 무거운 게 좋습니다. 이 버징이란 기법이 루어가 마름이라든지 부유물 이런 것들을 눌러서 자극을 줘서 그 물 밑에 있는 배스가 그걸 알아채게 해서 올라와서 물게끔 하는 그러한 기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무거운 싱커 말고 마름이에 적당히 뜰 만큼의 무게지만 다른 웜보다는 조금 무게가 나가는 그런 웜들이 좋습니다. 그래야 긁어올 때나 까딱까딱 액션을 줄 때 그 움직이는 이 파동이 물밑에 배스에게 훨씬 더 잘 전달되거든요. 제가 frogging도 좋아합니다만은 frog는 사실 이렇게 매트가 빡빡하면 잘 안 먹습니다. 예. 그리고 입질을 받더라도 이게 위에 뚫고 올라와서 칠 때 미스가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frog는 hollow body, 속이 비어서 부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긁어올 때 물속으로 큰 자극을 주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매트가 빡빡하면 차라리 frogging보다는 버징이 낫습니다. 예. 웜 선택을 조금 무거운 거, 꼭 굳이 shad worm 아니어도 됩니다. 예. Shad worm은 뒤에 꼬리가 있어서 긁어올 때 그 꼬리가 파동을 일으키니까, 물 위에서 파동을 일으키니까 좋은 건데, 굳이 shad worm 아니더라도 no sinker 중에 no sinker 전용 웜으로 하는 헤비한 웜들도 있거든요. 그런 것도 쓰셔도 됩니다. 예. 핵심은 마름을 얼만큼 눌러주느냐, 부유물, 매트를 얼만큼 버징으로 눌러서 그 물 밑에 있는 고기를 자극시키느냐입니다. 오케이. 우와. 원래 처음에는 들어간 곳이 여기 반대편입니다. 근데 물이 완전 흙탕물이에요. 그래서 일로 들어오니까 물 색깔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탁 던져서 쭉 버징해 온 순간 뭐가 쫙 오는 게 옆에 이게 보이더라고요. 딱 오는데, 야, 멋진 배스입니다. 아, 닉스팝 명불허전. 그냥 일단 파워에서도 액션에서도 절대로 뒤지지 않는, 특히 커버에서 굉장히 뭐 고가의 로드, 고탄성의 로드는 저는 딱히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런 곳에서 부담 없이 사용하려면 닉스팝 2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눈에 잘 띄려면 한 100m 밖에서도 잘 띄려면 핑크 챙기십시오.
닉스팝 핑크 파워를 보여줘! 빠자! 이게 바로 닉스팝 핑크의 파워! 자, 오늘 낚시 생각보다 힘들었어요. 오후에 이제 버징 낚시를 할 거라고 이제 들어와서 낚시를 했는데, 이게 오름수에는 오름수인데 흙탕물 오름수예요. 그래서 물색이 좋은 곳에서는 입질이 들어오는데 또 그게 또 헛방만 치는, 매트가 두꺼워서 헛방을 쳐요. 그래서 생각보다 낚시가 쉽지 않았는데, 그래도 조금 더 천천히 운영하면서 고기가 있을 만한 물색이 좋은 곳을 찾아다니면서 어렵게 어렵게 낚시를 하니까 그래도 이렇게 보여줍니다. 자, 오늘 닉스팝 핑크로 낚시를 했는데 보셨습니까? 이야, 파워 절대로 다른 헤비 로드에 뒤지지 않죠. 오히려 더 고탄성 고가격의 로드보다는 훨씬 더 마음 놓고 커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세요. 이렇게 멋진 배스도 그냥 장애물에서 그대로 뽑아낼 수 있습니다.